중학교 삼 학년 동아이 오 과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과 본문의 제목은 From Trash to Music로서 쓰레기를 음악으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과의 본문입니다. From Trash to Music. Tears of joy are rolling down my cheeks. 그래서 우리가 기쁨의 눈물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쁨의 눈물이 나의 어, 양볼에 흘러내리고 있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roll down 하면은 눈물이 흘러내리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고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I'm so happy and thrilled. 어, 나는 너무나 기뻤고 또 너무나 어, 신이 나 있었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우리가 thrilled 하면 어, 과거 분사 피피형으로서 감정 형용사를 표현해 주었습니다. If I were a bird, I would fly. 어, 만약 내가 새라면 나는 날 수 있을 정도예요. 라는 말이죠. 너무나 기뻤다라는 표현을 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 또 이때 if가 지금 가정법 과거 문장을 이끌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시제를 보시면 일단은 if가 보이고 주어가 보이고 그리고 동사의 시제가 과거 시제, 또 비동사가 쓰였을 경우에는 어, 인칭에 상관없이 were이 쓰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절로 들어갔을 때 어, 주어가 있고요. 그리고 조동사의 과거, 지금 여기서는 would가 쓰였네요. 그리고 동사 원형 어, 이렇게 형태적으로도 봐주시고 그리고 의미를 살펴보자면 가정법은 이제 비현실적인, 현실에선 일어날 수 없는 일을 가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내가 만약 새라면 난 날, 날아갈 텐데 라는 표현이긴 하지만 실제로 나는 새가 될 수 없죠. 하지만 그 정도로 기뻤다라는 마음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사용한 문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I look around. 나는 주위를 둘러봅니다. The other members in my orchestra are hugging one another. 다시 할게요. <clears throat> The other members in my orchestra are hugging one another. 그래서 나의 오케스트라에 있는 다른 단원들은 어, 서로 서로 지금 껴안고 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어, 일단 우리가 the other 하면은 우리가 부정대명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어, 원래는 other, 다른이라는 표현일 텐데 전체 개체수를 알 때는 정관사 the를 사용할 수가 있죠. 즉, 어, 이 친구가 오케스트라의 어, 일원이기 때문에 어, 오케스트라의 전체가 몇 명이 있는 줄 알고 나를 제외한 다른 모든 단원들이기 때문에 the를 붙일 수 있는 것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one another 하면은 서로서로라는 표현이니까 서로서로 껴안고 있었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문장에서는 어, 가정법 과거 시제가 쓰인 두 번째 문장을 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Our concert has just finished and everyone is standing and giving us a big hand. 그래서 우리의 콘서트가 어, 이제 막 방금 끝이 났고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어, 서서 기립박수를 치는 거죠. 우리에게 커다란 박수 갈채를 보내고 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일단은 our concert 삼 인칭 단수로 봤고요. 그리고 현재 완료 시제가 쓰였습니다. 그런데 어, 과거에 시작한, 몇 시간 전에 시작한 콘서트가 이제 막 끝났다라는 표현으로서 현재 완료가 쓰였네요. 형태를 보시면 원래는 have나 has 플러스 pp 이렇게 쓰일 텐데 지금 삼 인칭 단수 주어이기 때문에 has가 사용이 되었고요. 또 just라는 표현이 막, 이제 막 이런 표현이니까 아, 이 표현이 쓰인 것으로 봐서는 완료 용법으로 쓰였구나라는 것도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또 everyone is standing 이 부분에서 우리가 everyone은 어, 단수 취급, 삼 인칭 단수 취급하잖아요. 모든 사람들. 그런데 어, 지금 is라는 단수 동사가 함께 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저기 and의 어, 접속사 뒤에 giving us 이렇게 나와 있는데 is giving us라고 해서 지금 is라는 동사가 한 번만 반복되지 않고 한 번만 쓰인 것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어, giving us a big hand라고 했을 때 우리가 give 사형식 수여 동사잖아요. 어, 즉 간접 목적어 누구에게, 직접 목적어 무엇을 보내다 라는 표현으로서 우리에게 큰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None of us ever expected that. 어, 일단 우리가 none of us 하면은 우리 중 아무도 뭐뭐하지 않았다라는 표현이죠. 어, 이, 우리들 중 아무도 기대를 한 적이 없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기대하지 않냐면 that 이하를 기대하지 않았던 거겠죠. 이때 that은 명사절 접속사 that으로서 뒤에 있는 완전한 문장을 가져올 수 있겠습니다. This day would happen. 그러면 이런 날이 올 것이라고 우리 중 아무도 예상하지 않았다라는 표현일 거고요. 이런 날이라고 한다면 앞에서 언급한 우리 연주회가 끝나고 모든 사람들이 우리에게 큰 박수를 보내는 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It has been a long journey. 그것은 굉장히 긴 여정이었습니다. 라고 해서 다시 한번 현재 완료 시제가 쓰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현재 완료 시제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어떤 사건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아, 이렇게 콘서트가 이제 끝나기까지 그리고 처음에 어떻게 이런 시작된 어떤 사건이 있으면서 그것이 쭉 일련의 사건들로 이어져 왔겠죠. 그 전체가 모두가 다 합쳐서 하나의 긴 여정이었다라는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요, 첫 번째 문장에서 현재 완료 시제가 사용된 부분, 그러면서 이제 용법 완료까지, 완료 용법까지 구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우리가 사형식 수여 동사 뒤에 간접 목적어 그리고 직접 목적어를 나열해준 어, 같은 문장의 일부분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My name is Andrea and I'm a violinist in the Recycled Orchestra. 어, 나의 이름은 안드레아이고요. 나는 이 The Recycled Orchestra라고 하는 것은 재활용 오케스트라 정도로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오케스트라의 이름이 되겠죠. 그래서 이 재활용 오케스트라에서 어, 바이올린 연주자입니다 라는 표현이죠.
Why is it called the Recycled Orchestra? 그러면 왜 이 오케스트라가 재활용 오케스트라라고 불리웁니까? 라는 질문이겠네요. 그런데 어, 이 문장을 잘 보시면 이것이 지금 수동태의 의문문으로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어, 능동태와 수동태를 이제 뭐 연결하는 부분까지는 이해를 잘 하시는데 의문문으로 바꾸는 거는 어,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 이런 단계를 거쳐서 어떻게 수동태가 의문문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원래 능동태의 평서문이었다면 어떤 문장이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자면 어, people, 사람들이 부르는 거죠. 사람들이 call, 부릅니다. It, 그것을, 여기서는 이 오케스트라겠죠. 이 오케스트라를 The Recycled Orchestra, 그래서 재활용 오케스트라라고 부릅니다. 라는 문장이었을 텐데 일단 이 문장을 먼저 수동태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목적어였던 it이 주어 자리에 오고 그리고 동사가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되니까 it is called가 되겠죠. 그리고 원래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있었던 the recycled orchestra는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It is called the Recycled Orchestra. 그리고 사람들에 의해서니까 by people 이렇게 뒤에 어, by 플러스 행위자로 들어왔는데 어, 꼭 중요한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생략을 해준 거죠. 그리고 나서 의문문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 비동사를 주어의 앞으로 보내주면 우리가 의문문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Is it called the Recycled Orchestra? 라고 바꿔주고 앞에 의문사가 필요하다면 의문사는 놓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Why is it called the Recycled Orchestra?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된 거고 해석은 어, 그것이 왜 재활용 오케스트라라고 불리웁니까? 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It is because 어, 그것은 무엇 때문이냐면 our musical instruments are made of objects from a landfill. 그래서 우리의 악기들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느냐? 어, 이 landfill 하면 쓰레기 매립지를 말하죠. 그래서 쓰레기 매립지에서 온 그런 물체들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are made of는 뭐뭐로 만들어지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That's why. That's why는 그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라는 뜻이니까 That's why it is also known as the Landfill Harmony Orchestra. 그래서 그것이 이때 it은 앞에서 언급한 the Recycled Orchestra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재활용 오케스트라가 또한 무엇으로 알려져 있냐면 이 Landfill Harmony Orchestra라고 알려진 이유입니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어, 여기에서는요, 지금 be known as 이 표현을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be known as라고 하면 뭐뭐로 알려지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때 as 대신에 다른 전치사가 쓰이면 조금씩 의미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추가되는 표현들 함께 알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Be known for이라고 하면 뭐뭐로 알려지다인데 뒤에는 알려지게 된 원인이 나옵니다. 그래서 흔히 뭐 뭐뭐로 유명하다라고 해석을 하기도 하죠. 그리고 be known to, to라는 전치사가 쓰이면 방향성을 나타내는 거니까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그래서 알려지게 되는 대상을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일단 수동태의 의문문, 다시 한번 수동태 어떻게 의문문으로 만들어졌는지 이 단계들을 좀 잘 기억을 해주시고 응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또한 마지막에 be known as, be known for, be known to는 전치사가 달라짐으로 인해서 의미가 달라져서 어, 꼭 함께 자주 나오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어, 기억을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Most of us in the orchestra are from Cateura, a small town in Paraguay. 그래서 우리들 중 대부분은, 이 오케스트라에 있는 우리들 중 대부분은 are from, 어디 출신이냐면 카테우라라는 어, 마을의 출신입니다. 그런데 이 카테우라라는 마을은 파라과이에 있는 작은 마을의 이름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most of us 하면은 우리들 중 대부분은 이라는 표현이고요. 이때 most of 뒤에 복수 명사가 온다면 복수 동사를 써줄 수 있습니다. 즉 us가 나를 포함한 여러 명이므로 지금 복수동사 are를 썼고요. 만약에 most of 뒤에 단수명사가 온다면 역시 이 부분도 단수명사로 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추가 예문을 보시면 most of the apple is rotten. 그러면 지금 이 사과는 하나의 사과인 거잖아요. 근데 그 사과 하나 중에 대부분이 썩었다라는 말이고요. 사과가 하나이기 때문에 동사도 is라고 단수 동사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카테오라와 이 small town in Paraguay가 이제 동격이 되니까 이때 컴마는 동격의 컴마가 될 수 있겠죠. There is a huge landfill in our town. 그래서 우리의 마을에는 굉장히 커다란 쓰레기 매립지가 있습니다. Some people even say that. 어, 몇몇의 사람들은 심지어 어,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라고 해서 say that, that은 명사절 접속사 that입니다. 즉 명사절을 갖고 오기 때문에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겠고 Cateura itself is a giant landfill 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라는 말이겠죠. 그리고 카테우라 그 마을 자체가 하나의 커다란 쓰레기 매립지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카테우라 itself, itself는 재귀대명사로서 카테우라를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Many of us are poor. 우리들 중 대부분은 가난합니다. 라는 말입니다. There weren't many hopes and dreams in our town. 어, 지금 보시면 there were이라고 해서 지금 과거 시제가 쓰인 것을 알 수 있죠. 즉 과거에는 그랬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마을에 어, 많은 뭐 희망과 꿈이 어, 있지 않습니다. 라고 해서 우리가 there weren't이 뭐뭐가 있었다인데 여기 not이 붙었으니까 많은 꿈과 희망들이 없었습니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Everything began to change, however, when we met Fabio Chavez. 어, 모든 것은 벼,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라고 했죠. 그래서 일단 began to change 이 부분은 begin이라는 동사가 to부정사 혹은 동명사 둘 다 목적어가 가능한 동사이기 때문에 어, began changing 이라고 써도 무방하고요. 그리고 however 이라는 접속 부사는 그러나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어, 문장의 중간에 접속 부사가 있을 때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 헷갈릴 수 있는데 이 접속 부사를 앞으로 끄집어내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When we met Fabio Chavez니까 이 파비오 샤베즈라는 분을 만났을 때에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Fabio was an environmental educator and a musician. 그래서 파비오라는 분은 어, an environmental educator니까 환경 교육자가 되겠죠. 그리고 음악가입니다. 음악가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때 and라는 접속사가 지금 파비오가 환경 교육가 그리고 음악가라는 두 직업을 다 가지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He wanted to teach us music. 그는 우리에게 음악을 가르치고 싶어 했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일단은 이 want라는 동사의 목적어로서 to teach, to부정사가 왔으니까 이 부분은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서 want의 목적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teach us music 하면은 어, 사형식 수여 동사가 쓰였죠. 즉 간접 목적어 우리에게, 직접 목적어 음악을 가르치다. 그걸 원했다 라는 말이니까요. 만약에 이때 이 사형식을 나는 삼형식으로 전환하고 싶다라고 하면 직접 목적어를 먼저 쓰시고 그리고 to라는 전치사를 쓰고 그리고 간접 목적어를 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바꿔보자면 teach, teach music to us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 But there was a big problem. 하지만 커다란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There were only a few musical instruments in the whole town. 그런데 어떤 문제냐면 이 온 마을에 악기가 only a few니까 굉장히 적은 수, 단지 몇 개만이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only a few 하면은 우리가 수량 형용사로서 아주 약간의 몇 개라는 뜻이고요. A few 뒤에는 셀 수 있는 명사가 올 수 있으니까 instruments s가 붙었죠. 그런데 만약 이 부분 셀 수 없는 명사가 온다면 a little로 써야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a few가 맞겠죠. We couldn't afford to buy new ones. 어, 우리는 새로운 악기들을 살 만한 형편이 못 됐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어, 보통 우리가 can afford 하면은 뭐뭐를 살 수 있다. 그럴 만한, 그것을 지불할 만한 형편이 된다인데 can't, 지금 과거 시제면서 부정이니까 형편이 못 된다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죠. 또한 이때의 to buy, to 부정사는 어, 명사적 용법으로서 can't afford의 목적어로 사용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ut Fabio didn't give up. 파비오는 어, 포기하지 않았죠. 어, 이 표현에서는 지금 어, teach us music 이 부분이 지금 사형식 수여 동사로 사용되었으니까 이 부분을 삼형식으로 전환하는 부분까지 함께 잘 봐주시고요. 그리고 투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지금 want의 목적어 혹은 can't afford의 목적어로 사용된 부분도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He said that, 아, 그는 말했습니다. That 이하라고 말했습니다. 라는 표현으로서 이때 that은 명사절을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 that이 되겠습니다. 즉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무엇이라고 말했냐면 우리가 we could make musical instruments with objects from the landfill. 어, 우리가 이 쓰레기 매립지에서 나온 물건들로 이 악기를 만들 수 있다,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라는 말입니다. 일단 make A with B라고 하면 B로 A를 만들다 라는 뜻이니까 이 쓰레기 매립지에서 나온 물건들로 악기를 만들다, 그렇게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A talented man named Nicholas was able to put this idea into practice. 그래서 굉장히 어, 재능이 있는 남자입니다. 그런데 니콜라스라고 이름 불려진, 이름 붙여진 이라는 표현이니까 이때는 named Nicholas가 지금 과거 분사구가 되겠네요. 그리고 앞에 있는 a talented man을 뒤에서 수식을 하고 있습니다. 해석을 해보면 니콜라스라는 이름을 가진 어, 한, 한 명의 재능이 많은 남자가 어, 진짜 동사는 was가 되겠죠? was able to 하면은 뭐뭐 할 수 있었다, 뭐뭐 할 능력이 있다 라는 표현인데 어, 이 아이디어를, 이 생각을 실행에 옮길 수 있었습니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 있겠네요. 그리고 어, put A into practice라고 하면 A를 실행에 옮기다 라는 뜻이므로 이러한 생각을 실행에 옮길 수 있었습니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He made violins from oil drums. 어, 그는 바이올린을 만들었는데 이 기름통으로, oil drums니까 기름통으로 바이올린을 만들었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그림을 보시면 여기 기름통이 있고 바이올린을 만드는 그런 그림이 보입니다. He turned water pipes into flutes. 그리고 그는 어, 배수관, 수도관을 플루트로 바꾸었습니다 라는 표현이네요. 그래서 turn A into B 하면은 A를 B로 바꾸다니까 이 수도관을 플루트로 바꾸었습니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이 과거 분사구의 후치 수식이 들어가서 앞에 있는 a talented man을 꾸며주는 두 번째 문장을 염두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We had another problem. 우리는 또 다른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No one knew how to play musical instruments. 그래서 no one이면은 아무도 뭐뭐하지 못했다라는 표현이죠. 그러니까 아무도 몰랐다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아무도 악기를 연주하는 방법을 몰랐다라는 말입니다. 이때 how to play 하면은 how plus to 정사, 뭐뭐하는 방법 혹은 어떻게 뭐뭐할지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We didn't even know. 우리는 심지어 무엇도 몰랐냐면 how to read music. 우리가 read music 하면 악보를 읽다라는 뜻이죠.